잡을 수 있을 정도의 화력은 되는데, 그죠? 화력은 된다고 봐야죠. 정령할 정도니까. <clears throat> 근데 이제 이게 시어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하이드 하면 이렇게 하이드. 어차피 지금 잡기가 어렵죠. 그리고 이제 나머지 보라된 캐릭, 약한 캐릭을 계속 하이드 연속으로 이제 하면서 스킬을 써서 치니까 이거는 좀 아무래도 뭐 크게 재미 보는 <laughs> 상황은 아니죠. 자, 지금 여기서도 제조와 이제 교전이 벌어지는데, 자, 부활은 했고요. 아, 지금 쌍방이네, 쌍방. 지금 어렵네요. 지금 쌍방 캐릭인, 지금 버프가 없기 때문에 계속 지금, 아, 또 누웠네. 여기 다 지금, 아, 이게 지금, 아, 또 죽고요. 아, 이게 지금 버프가 지금 없나요? 이분, 아, 없네요. 아, 이게 지금 내가 축부가 지금 여기는 없죠. 야, 이거 뭐 어렵죠, 지금. 버프가 없이 지금 지키고 있다가 부활하는 거 지금 치는데, 이건 대신 쌍방 캐릭이 아니면은 지금 보라 풀린 다음에 일어나면 되고요. 이 쌍방 경우가 지금 어렵죠. 쌍방, 제조하고 지금 쌍방인 경우는 아지트 축기를 하기 전에, 제조가 지금 치면 축기하기가 지금 만만치 않아요. 지금 부활을 하는데 이게 지금 하이드를 하지 않죠? 그럼 좀 노리고 있는 건데, 보라 되면 이제 교전 한번 하려고, 그죠? <clears throat> 자, 아, 예, 누웠고요. 지금 탱이 잡을 수가 있으면 좋은데, 아, 또 죽죠? 아, 또 죽죠. 예. 지금 <clears throat> 축기를 해야 되는데, 아, 또 죽었어요. 여기 지금 힐러 같은데, 야영지 텔포에서 지금 제조가 시어 하나가 지금 다 잡고 있는데, <clears throat> 아, 요거 좀, 예, 아, 저 또 중립 유저분이 또 죽고요. 아, 탱까지 지금, 아, 이게 지금 다 죽었네요. 아, 기사가 지금 올라있죠? 보라 타지 말라니까. 어둠 혈학원 쌍방이 이렇게 지금 기사가 올라서 일창을 지금 하는데, 이거 뭐 기세가 오를만 하죠. 지금 상황이 지금 연속으로 계속 지금 전멸시키니까 버프가 좀 없을 때는 일단은 정비를 좀 해야 되는데.